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고 점 뭐뭐뭐뭐 이렇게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데이터는 왼쪽에 이렇게 나머지 숫자라든가 날짜라든가 시간은 오른쪽 정렬이 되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있었어요? 한자 입력하는 거 있었었죠. 한자는 자, 대한민국 이렇게 쓰시고 보세요. 한자 키를 누르게 되면 국자만 나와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국자가 블럭 지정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시죠. 그럴 때는 이제 국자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자, 대한민국을 쓰신 다음에 국자 뒤에다 클릭을 하고 한자 키를 눌러주셔야지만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뜨세요. 여기에서 바꿀 한자를 선택을 하고 입력 형태를 한자로 해주고 변환을 눌러주면 이렇게 한자만 들어가고요. 자, 만약에 대한민국 쓰고 한자 키를 눌러주고 한글의 한자를 누르고 변환을 눌러주면 이렇게 한글의 한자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이렇게 쓰시고 한자 키를 눌러주고 한자의 한글 이렇게 해서 변환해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줄로 입력하는 거 있었었죠. 자, 두 줄로 입력하시는 거는 자, 보세요. 대한민국 하고 Alt키 누르고 엔터 치고 우리나라 이런 식으로 써주면 한 셀에 두 줄이 입력이 가능하세요. 근데 여기에 이제 두 줄 입력됐으니까 여기도 두 줄 입력이 되겠지? 해가지고 대한민국 쓰시고 엔터를 치면 그 다음 셀로 넘어간다라는 거. 그래서 셀마다 다 여기는 셀마다 다 Alt키 누르고 엔터를 치고 우리나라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지만 셀마다 다 두 줄씩 입력이 가능하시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셀에 글씨가 틀렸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클릭을 하고 F2키를 눌러서 클릭을 해서 고쳐주셔도 되시고요. ESC키를 누르면 수정이 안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더블 클릭해가지고 클릭해서 지우고 글씨를 써주셔도 무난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수문자는요, 기역 누르고 한자키 누르면 요 기역에 해당하는 특수문자가 나와요. 그 중에서 고르시면 되시는 거고요. 자, 자주 쓰는 건 미음 안에 있어요. 미음 누르고 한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서 골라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뭐 니은 누르고 한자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디귿 누르고 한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자음마다 다 있으세요. 거기 있는 이제 특수 문자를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행 단위로 하는 거는 이렇게 행 단위로 선택하시는 거는, 자, 여기가 행번호죠. 이렇게 선택하시면 행 단위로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A, B, C, D 이렇게 가지고 가면 열 단위로도 선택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행 높이 조절하는 거에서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행 높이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를 써서 변환하시는 게 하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서식에서 행 높이 해가지고 여기다가 직접 숫자를 써서 해주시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행 높이를 조절하시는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열 너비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열 너비 해서 여기다가 숫자를 써가지고 늘려주시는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야 하면 여기서 제일 길은 거에 맞춰서 늘려주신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 유용하게 쓰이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뭐가 있으시냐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으시냐면 이동하시는 거 있죠. 이동은 얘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잘라내기, 그 다음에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이동이 되시고, 아니면은 여기 경계선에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고 이렇게 하면 이동이 되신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복사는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뭐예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해도 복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라고 해서 있어요. 자, 걔는 얘를 조금 꾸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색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죠? 아이고, 여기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 부분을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하고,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값만 할 거다. 그러면 값 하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 색깔은 안 따라오죠. 이렇게 붙여넣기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선택하여 붙여넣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셀을 블럭 지정할 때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셀이 되고, 또는 여기를 클릭하고 Shift 키 누르고 마지막 셀을 클릭해주면 이렇게도 선택이 가능하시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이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선택하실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선택은 여기를 클릭을 해주면 전체 선택이 가능하시죠. 자, 이제 실제로 한번 계산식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55, 66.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계산식은 어떻게 한다고요? 는 해주고 얘 클릭해주고 뭐 더하기 예 이렇게 하는 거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는 해주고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빼기 이거 이렇게 해주시는 거. 그 다음에 곱하기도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곱하기, 나누기도 이거, 그 다음에 나누기 이거 이렇게 해주시는 방법이 있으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직접 숫자를 쓰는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더하기 21 이런 거 있었었죠. 이렇게 숫자를 쓰셔도 된다라는 거. 얘 빼기 21 이렇게 는 해주고 이거 곱하기 21 이렇게, 그 다음에 는 해주고 얘 나누기 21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방법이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들이 있었었죠. 1하고 우리나라 이렇게 있을 때 얘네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자, 채우기 핸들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1만 쓰고 얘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면 하나씩 하나씩 증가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나라 1 이렇게 써놓고 하시면 얘가 채우기 핸들을 하면 1, 2, 3, 4, 5 얘가 증가가 된다라는 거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5, 5 해놓고 그러면 얘 두 개 차이가 4씩 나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블럭 지정하고 채우기 핸들 하면 4씩 증가가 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사용자 정의로 해서 하는 게 하나 있었었죠. 자, 얘는요. 여기 오피스 단추를 누르시고요. 자, 거기에 보면 엑셀 옵션이라고 있으세요. 엑셀 옵션에 보시면 사용자 정의 목록 편집이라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는 거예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이렇게 쓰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 밑에 들어가죠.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시냐면 확인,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가 쓰고 갑, 그 다음에 1분기 이렇게 썼을 때 얘네들을 채우기 핸들하면 위에 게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사용자 정의에다 넣지 않고 했을 때는 얘가 가나다라가 안 되세요. 그렇게 있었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이제 절대주소, 상대주소, 혼합주소 사용하는 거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숫자 1 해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숫자 2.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상대 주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절대 주소. 그 다음에 혼합 주소 이렇게 쓰는 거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상대 주소라고 하는 거는 그냥 는 하고 예 더하기 예 한걸 이런 거를 상대 주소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절대 주소는요, 는 하시고 예 해주고 F4키를 눌러주면 절대 주소가 되거든요. 더하기 요거 해주고 여기도 F4키를 눌러볼게요. 자, 똑같이 75죠. 그 다음에 혼합 주소는요, 는 해주고 F4키를 두 번 눌러주면 행번호가 고정이 되고요. 더하기 이거 해서 F4키를 세 번 눌러주면 열번호가 되세요. 자, 그러면 얘네들을 똑같이 채우기 핸들을 했을 때 이쪽 상대 주소는 어떻게 되나 볼게요. 여기 보세요. 얘는 이렇게 하면 변화가 됐죠. 그 다음에 절대 주소는 보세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해서 절대 주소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혼합 주소를 사용한 경우에는 자, 보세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행번호만 움직이기 때문에 보시면 A2는 그대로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그래서 행번호를 고정시키고 행으로 내리면 행번호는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